코로나19의 시대를 저희가 맞이하며 살아갑니다. 코로나19 이전의 삶은 언제적인가 우리가 생각할 정도로 참 힘들고 어려운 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 말씀을 통해서 포스트 코로나19 이후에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를 함께 논의하며 또 신앙의 방향성을 전하고 있는 이때에 오늘도 그 연속석상에서 느헤미야가 성벽을 봉헌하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함께 읽지 않았지만 느헤미야 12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에는 명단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것은 제1차 포로 귀환 때 스룹바벨이 그의 백성들과 함께 이제 돌아왔던 그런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바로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의 계보가 나타나 있지요. 힘들고 좋은 시대에 태어나서 그들이 포로 생활을 보냈다가 스룹바벨과 함께 돌아와서 폐허가 되었던 그 예루살렘 성을 세우고 또 함께 기반을 세워갔던 경건의 사람들의 명단이 1절에서 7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12절부터 21절까지는 그들의 아들들이, 그러니까 그들의 후손들이 아버지의 뜻을 받들어서 그 모든 거룩한 역할들을 잘 감당한 귀한 후손들의 이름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저 그렇게 등장한 이름들이 아니지요. 생명책에 기록될 만큼 아주 소중하고 거룩한 이름들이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것이 이스라엘에 새롭게 재정비하고 종교적인 제도와 역할을 다시 한번 정비한 뒤에 신앙을 바로 세우는 일들을 다 마치고 난 뒤 오늘 드디어 느헤미야는 성벽 봉헌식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의아한 마음을 가지지 않을 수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 성전을 봉헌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성전은 하나님이 계시는 거룩한 전이기 때문에 성전을 다 짓고 난 뒤에 성전 봉헌식을 한다라는 것은 성경 곳곳에 우리가 있음을 알 수가 있지요. 우리도 여러분 이 시대에 태어나서 성전, 여러분 20몇 년 전에 이 교회를 짓고 난 뒤에 봉헌식을 했지 않습니까? 이 성전 봉헌식을 하는 것은 성경 곳곳에 찾아볼 수 있는데 오늘 본문처럼 성벽을 봉헌한다는 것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성경을 살펴보면 믿음 좋다는 다윗도 다윗성을 건축한 뒤에 다윗성을 봉헌했다라는 말을 찾아볼 수가 없지요. 그리고 그 이후에 건축자들이 참 많습니다. 솔로몬과 르호보암도 그 모든 것을 짓고 난 뒤에 봉헌했다라는 사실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오늘 이 느헤미야와 백성들의 성벽 봉헌식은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코로나19의 시대에 우리 성벽 봉헌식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느헤미야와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전통에도 없는 성벽 봉헌식을 왜 거행하는 걸까요? 우리는 전통을 참 중요시 여깁니다. 옛날에 하지 않았던 것을 하면요, 조금 거부감이 있습니다. 아니, 옛날에 하지 않았는데 왜 굳이 하려 합니까? 라고 우리가 조금 전통을 중요시하게 여기지요. 그래서 새롭게 한다는 것은 부담스럽습니다. 근데 오늘 왜 느헤미야와 백성들은 기존에 없던 성벽 봉헌식을 거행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은 한번 그 이유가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다 답을 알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이유는 비록 아무리 자신이 노력을 한다 하더라도 견고한 성읍을 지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지 않으면 허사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지요. 그것은 바로 역사적 체험을 통해서 그들이 그것을 몸소 체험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윗성이라는 성은 얼마나 견고한 성인지 모릅니다. 다윗이 다윗성을 짓고 난 뒤에 자그마치 400년 동안 어느 누구도 외세의 침략에 무너지지 않았던 성이 다윗성입니다. 그런데 이 다윗성을 건축한 뒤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점점점 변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멀리합니다. 우상을 섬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겨야 할 그들이 하나님을 멀리하고 심지어 하나님도 그들에게 등을 돌려버리지요. 그러다 400년 동안 그렇게 굳건했던 다윗성이 하루아침에 무너집니다. 그것도 이방 나라에 의해서 처참하게 무너지게 되지요. 그러므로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나오는 새롭게 성벽을 다시 한번 중건하고 봉헌식을 거행하는 것은 상당한 중요한 의미가 있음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전에는 예루살렘이 적의 공격으로부터 안전할 수 있었던 것은 성의 견고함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라는 그런 의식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이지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오늘 이렇게 성벽 봉헌식을 하는 이유는 있는 힘을 다해서 그들이 성을 쌓았지만 하나님께서 이 성의 주인이 되어 달라고, 그래서 이 성의 주인이 되어서 자기들을 지켜달라는 청원의 마음으로 오늘 봉헌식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코로나19의 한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봉헌식이 아니지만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가 오늘 예배를 통해서 무엇을 경험해야 할까요? 그 경험하는 사실이 무엇임을 오늘 성경은 자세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진주영락교회 가족 여러분, 우리 역시 아무리 우리 자신이 자신의 성벽을 안전하게 쌓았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그 모든 성벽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나의 물질로 나의 성벽을 쌓습니다. 나의 자녀들을 양육합니다. 내 가정을 성벽을 쌓습니다. 우리 교회를 하나님 은혜가 아니라 내 헌신과 봉사와 충성으로 쌓았다 하더라도 중요한 것은 그것이 우리의 안전장치가 될 수 없다는 것이지요. 아무리 견고한 성읍이라도 거기에, 그곳에, 그 현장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다 허사임을 오늘 느헤미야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아무리 공든탑, 공든성을 쌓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겸손히 지켜주실 것을 바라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됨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도인 여러분, 하나님 도움 없이는 인간 승리, 인생 성공은 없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인생 승리, 인간의 성공은 무엇일까요? 우리 자녀들을 키우시는 부모님 입장에서는 자녀들이 성공하고 승리하는 것이 무엇일까? 세상에서 좀 뛰어난 사람이 승리하고 성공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건강을 챙겨라. 그렇게 우리가 자녀를 양육하지요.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인생의 성공과 인간 승리의 삶을 살아간다 하더라도 그곳에 하나님이 없이는 그것이 아무것도 아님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성벽을 다 지어놓고 왜 하나님께 감사할까요? 왜 하나님께 찬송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들이 그 모든 공사를 자기들이 했다고 하면 이렇게 감사하고 찬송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 한번 그 사실을 들여다보면 이제까지 이들의 성벽 쌓는 일에 얼마나 최선을 다했습니까? 우리가 지난 몇 주 동안 느헤미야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듯이 그들은 열심히 땀과 눈물을 쏟았습니다. 밤잠을 설쳤습니다. 일을 했습니다. 죽으라고 죽으라고 성벽 공사를 열심히 합니다. 한 손에는 칼을 들고 한 손에는 도구를 들고 열심히 성벽을 쌓습니다. 그래서 52일 만에 놀라운 속도로 그들은 성벽을 완성을 하지요. 그런데도 이들이 봉헌식을 거행하며 하나님께 찬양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바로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지금까지 그들의 삶 가운데 눈에 보이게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았지만 그 모든 현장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그들은 믿었기 때문이지요. 그 모든 현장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와 섭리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코로나 이전의 삶을 살아가고 코로나19의 한가운데 있고 포스트 코로나19 시대에 살아간다 하지만 여러분 돌아보면 때로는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내가 고생하고 고통받을 때 어디 계셨습니까? 그렇게 우리가 이해가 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돌아다 보면 그 모든 현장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 어디 계셨습니까? 하나님, 우리 아이가 아프고 우리 가정이 힘들고 우리 교회가 힘들고 우리 생업이 힘든데 그때 하나님 왜 보이지 않았습니까? 라고 우리가 원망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곳에 계셨음을 믿으시는 이 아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영안이 활짝 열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영안이 열리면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영안이 열리면 귀가 뚫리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게 되는 것이었지요. 그리하여 이제까지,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의 삶이 힘들고 어려웠다 하더라도 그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을 우리가 강하게 인식하고 확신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영락의 가족 여러분, 여러분이 여기까지 오시기까지, 여러분이 여기까지 성공의 삶을 사시기까지 물론 여러분이 최선을 다했습니다. 여러분이 열심히 일하고 여러분이 노력하고 여러분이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사실 돌아다 보면 여러분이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한 것임을 인식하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코로나19 시대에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감사와 찬양의 노래를 부를 수 있을까요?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조금만 들여다보면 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라고 고백하게 될 때, 비록 현실은 변하지 않더라도, 어려움은 우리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인식하게 될 때 그 상황 가운데 우리는 찬송하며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이지요. 유다 백성들이 모두 역경 가운데 성벽 봉헌식을 드리면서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이 그 자체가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들의 삶이 다 해결되었습니까? 그렇지 않지요. 성벽 공사가 완성되었다 그들의 인생이 활짝 피는 것 아니지만, 그러나 성벽 공사를 통해서 감사할 수 있다는 그 마음이 대단한 겁니다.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습니까? 코로나19가 떠나갔습니까? 백신이 개발되었습니까? 우리의 삶의 기반이 단단하게 서졌습니까? 아니요. 어느 것 하나 없지만 우리는 오늘 예배를 드립니다. 그 예배 드릴 때 감사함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오늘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감사에는 개인적인 감사와 공동체의 감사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감사할 때 여러분의 가정에 은혜 주심에 감사할 수 있고, 또 다른 공동체 감사는 우리 가정을 위해서 감사할 수 있고, 교회를 위해서 교회가 이렇게 세우심에 감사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아픔을 다른 사람과 나누면 그 아픔이, 고통이 반으로 줄어듭니다. 그러나 기쁨은 함께 나누면 배가 되는 것이지요. 포로 생활에서 꿈에 그리던 고향 땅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살아남았다는데 감사, 살아남은 것에 대해서 선택받은 것에 감사. 어렸을 때부터 어른들부터 들었던 예루살렘 성벽과 성전이 내 손으로 이루어졌다는 그 감격의 마음이 하나가 될 때 놀라운 힘을 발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코로나19가 물론 심하지 않지만 그 가운데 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 가운데 우리는 선택받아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교회 가운데 진주영락교회에서 함께 울며 울고 또 울며 고통 가운데 노래하며 찬양하는 우리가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이 감사한 것이지요. 그러나 무엇보다도 내 곁에 함께 있었던 사람들, 숱한 어려움과 고독한 이방 땅 포로 생활 가운데 그 끌려가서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 서로가 얼마나 의지가 되었습니까? 그리고 함께 살아와 함께 돌아왔어요. 다시 새 희망을 공유할 수 있던 그 감격이 하나가 될 수 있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될 수 있는 강력한 동기가 된 것이죠. 여러분 고개를 들어보십시오. 여기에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이라고 있지만 어떻게 우리가 같은 말, 같은 생각, 같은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 고난의 포로 생활을 뒤로하고 살아남아서 돌아와서, 그래서 열심히 고난 가운데 그들이 성벽 봉헌식을 통해서 그 고통과 고난을 함께 나눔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는 놀라운 힘을 발휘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없는 상황이 있습니다. 정치도 마찬가지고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코로나19로 통해서 우리가 함께 그 고난 가운데 물질로 힘들어집니다. 교회가 이제 물질로 힘들어질 것입니다. 성도수가 줄어들 것입니다. 아이들이 떠나갈 것입니다. 그러나 그 위기 속에 우리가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가 될 수 있는 힘이 됨을 믿으시기를 주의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영락의 가족 여러분, 성벽 복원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한 가지가 바로 정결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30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을 예배하러 나아가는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들은 무엇에 대해서 집중해야 하는가, 주목해야 하는가를 가르치고 주는 말씀이 30절의 말씀입니다. 그것은 바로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정결례를 행하고 그리고 백성들이 정결했다라는 사실이지요. 30절 말씀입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정결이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바로 타하르라는 단어인데요. 이것의 원문의 뜻은 부정한 것으로부터 깨끗이 씻음을 받는다라는 뜻입니다. 실제적인 예는 나병 환자의 고침받는 것에 대해서 실제적인 단어가 사용되어졌습니다. 나병 환자들이 나병에 걸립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도우심 말미암아 기적적으로 고침을 받으면 반드시 제사장에 찾아갑니다. 제사장이 정결하다 정결하다 외치면 그때 그대 병이 나았음을 선포하는 것이 그때 타하르라는 단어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몸을 씻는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영적인 종교적인 정결의 의미를 가진다는 것이었지요. 우상으로부터 이방 풍습과 생활 방식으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새로운 출발을 하며 거룩하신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신을 구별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영락의 가족 여러분, 코로나19가 우리에게 무엇을 시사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어쩌면 세상 사람들과 구별함이 없었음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함께 똑같은 삶을 살아갔음을 너희가 똑똑히 보라는 그 사인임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이었지요. 30절 말씀에 보시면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아주 독특한 의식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제사장들과 백성들에 이어서 성벽과 성문을 정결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사장이 정결하는 건 당연한 것이지요. 그가 물동명의 손을 씻고 그가 거룩하고 지성소에 들어가서 제사 드릴 때 그는 죽지 않습니다. 그러나 제사장이 거룩하지 않으면 그는 제사 드릴 때 바로 즉사하지요. 제사장과 레위인들 거룩해지는 것 당연합니다. 정결합니다. 백성들도 정결하는데, 그러나 특이한 사실은 성벽과 성문을 정결하게 했다는 사실이지요. 성벽 봉헌식은 매우 중요한 행사였습니다. 만에 하나 봉헌식에 참석한 자들이나 성벽이나 성문에 불경한 것들이 묻어서 접촉해서 다 부정하게 되면 성벽 봉헌식은 하나님께 드려지지 않았던 것이지요.
그러므로 봉헌식을 직접 관장하는 제사장 레위인들 물론이요, 참석한 백성들도 거룩해져야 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성벽과 성문도 거룩하게 되어져야 함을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왜? 특이한 성벽과 그리고 성문을 정결하게 하는 이 예식을 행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성도가 지켜야 할, 거룩하게 여겨야 할 것은 바로 성전이나 성전 기구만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성도가 거룩하게 정결하게 지켜야 할 것은 바로 일상적인 모든 삶의 영역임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저 교회당에서만 거룩한 것이 아니라, 그저 예배당만 거룩한 것이 아니라, 그저 이곳에 붙여지는 모든 기구가 거룩한 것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일상의 모든 삶이 거룩해져야 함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진주영락교회 가족 여러분, 교회에 오실 때에, 주일 한번 예배당에 나오실 때에 거룩한 곳으로 나아간다는 경건한 마음으로 나오셨습니까? 교회 문을 나설 때도 그와 동일한 경건한 마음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교회 올 때에 하나님을 뵙는다는 두려운 마음과 떨리는 마음으로 예배당에 오셨습니까? 그러면 교회 문을 나설 때 일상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고 있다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것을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 코로나19 시대에 우리는 어떻습니까? 마스크를 쓰고 있습니다. 이격거리를 둡니다. 왜 그렇습니까? 코로나19의 바이러스로 우리가 떨어지기 위함이지요. 구별되기 위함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과 살아갈 때에 구별됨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죄의 바이러스가 나에게 들어오지 않도록 우리는 말씀에 마스크를 써야 되고 성령의 금을 들고 나가야 되는 것이지요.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살지 못했습니다. 한 기독교 방송에서 젊은 청년이 눈물로 모자이크 처리한 채 간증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이거 청년은 모태신앙이고 믿음이 좋은 가정에 태어나서 어릴 적엔 예수를 잘 믿은 지금은 방탕한 삶을 살아간다고 이야기하지요. 그러다가 다시 주님께 돌아왔는데 그가 예수님을 떠났던 결정적인 이유가 무서운 내용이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어릴 적에 엄마 아빠의 삶이 교회와 가정이 달랐던 것입니다.
집에서는 거룩한 아버지 어머니가 아니라 세상적인 사람과 똑같은 삶을 살아가니 그가 충돌이 있고 삶에 혼란이 있어 예수를 떠났던 것이지요. 그 사실을 듣는 순간 저도 두려웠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코로나19가 우리에게 주는 시사하는 바지요. 우리가 경건하라는 것입니다. 성벽과 성문을 정결하게 하는 것처럼 우리가 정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는 무엇입니까? 예배는 내가 하나님과 독대하는 것입니다. 옆에 사람이 찬송한다고 함께 은혜 받는 것 절대 아닙니다. 옆에 사람이 말씀을 읽는다고 은혜 받는 것이 아니지요. 내가 입을 열어 찬송해야 은혜가 주어집니다. 내가 말씀을 읽어야 하나님 앞에 은혜가 주어지는 것이지요. 하나님과의 독대입니다. 그리고 공동체가 함께 거룩해져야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말씀을 전하는 저도 거룩해져야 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세상 가운데 살아갔다가 오늘 어떤 마음으로 오셨습니까? 우리가 오늘 예배 드리기 전에 죄를 고백합니다. 그때 여러분의 다 쏟아내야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잔이 비워져야 말씀으로 채워집니다. 그러나 여전히 거룩성이 없고 세상의 온갖 두려움과 악한 것으로 이 자리에 있다면 말씀이 쏟아진다 하더라도 공동체의 은혜가 없습니다. 그 성벽 봉헌식이 단 한 사람의 백성의 부정으로 말미암아 성벽 봉헌식이 하나님께 봉헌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예배도 공동체가 중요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중요한 것이지요. 그래서 교회가 교회다워지고 성도가 성도다워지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 직장, 일터 어디든 그런 마음으로 나아가시고 그런 마음으로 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활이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니, 달라져야 합니다. 이럴 때 여러분을 향한 세상의 평가도 달라집니다. 교회를 향한 생각과 마음도 달라집니다. 지금은 어떻습니까? 교회를 교회로 보지 않습니다. 교회를 집단으로 봅니다. 어쩌면 교회가 교회다워지지 않기 때문에 핍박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달라지고 우리가 바르게 살면 그들이 성도에 대한 생각이 바뀝니다. 교회에 대한 마음이 바뀌게 되는 것이었지요. 위선적이고 이율배반적이라고 싸늘하게 성도를 바라봤던 그들의 눈빛이 존경의 눈빛으로 바뀔 것입니다. 뭔가 다르구나, 뭔가 믿음의 사람은 다르구나, 우리가 그렇게 질 때에 그들은 우리를 존경의 눈빛으로 바라보게 되고 교회를 교회답게 인정해 줄 것입니다. 사랑하는 영락의 가족 여러분, 모든 삶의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시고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와 찬송의 삶을 사심으로 말미암아 세상과 구별되는 정결한 성도로 살아가심으로 여러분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의 이름이 드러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눈을 감고 지난 한 주 동안 기도하지 못했던 것이 있다면 이 시간 다시 한번 눈을 감고 기도할 때에 세상 속에서의 거룩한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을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두 번째는 코로나19가 하루속히 종식되고 진주영락교회의 가정과 생업에 복이 임하기를 이 시간 간절히 함께 기도합니다.